안녕하세요. 가수 벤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이 차의 주인이신 경준 씨와 친구분들이시죠. 일명 복정동 5인방을 위해서 저 벤이 이렇게 가천대학교에 왔습니다. 와! 11월 14일에 경준 씨가 군입대를 하시고 그 다음 달에 경준 씨 친구분들이신 경현 씨, 창규 씨, 병철 씨, 수환 씨께서 또 입대를 하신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작은 선물로 노래를 준비했는데요. 좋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해볼게요. 네, 뮤직 큐 해주세요.
그대가 다가와요. 심장이 두근두근 정말 터질 것만 같아요. 바람이 불어와요. 내 맘도 살랑살랑 정말 날아갈 것 같아요. 안 하던 화장하고 이쁜 옷도 많이 샀어요. 친구들도 놀래요. 정말 행복해요. 아니 조금 불안한걸요. 혹시나 달아날까. 그대 앞에만 서면 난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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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갓난아기 아기가 돼요. 그대 앞에만 서면 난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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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갓난아기 아기가 돼요. 투정만 부리고 봐요. 우쭈쭈쭈 해줘요.
야! <laughs> 네. 어떡해. 굉장히 어색하네요. 좋으시죠? 네. 한 곡 더 할게요. 예. MR을 조금 더 키워주실 수 있을까요? 네. 너무 춥다.
와, 벤이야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진짜 벤이야?
안녕하세요.
야, 이 차야.
아, 그래요? 어머, 진짜요? 어머, 안녕하세요. 경준 씨예요?
네.
아, 반갑습니다. 아, 노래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네.
아니, 이게 되게 서프라이즈로 해야 되는데.
노래하시는 거였어요? 그럼 노래 하나만 해주시면 안 돼요?
네. 네. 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해드려야죠, 네.
와, 너무 좋아.
잘 들어주세요. 경준 씨, 경현 씨, 병철 씨, 수환 씨, 창규 씨. 네, 외웠습니다. <laughs> 네, 들려드릴게요.
그만 다 쳐다보잖아. 그만 저 그만 울려 날. 제발 내일 얘기하자. 내게 생각할 시간 좀 달란 말야. 오늘은 가지마, 오늘만 가지마. 오늘만 더 옆에 있어주면 나 잊을 수 있어. 오늘은 가지마, 제발 떠나지마. 오늘만 더 옆에 있어주면 난 노력해볼게. 내가 잘못 들은 줄만 알았어. 아무렇지 않은 척해도 근데 왜 자꾸 눈물이 나는 걸까? 오늘은 가지마, 오늘만 가지마. 오늘만 더 옆에 있어주면 나 잊을 수 있어. 오늘은 가지마, 오늘만 가지마. 오늘만 더 옆에 있어주면 노력해볼게.
제발 날 떠나지 마.
오늘은 가지마.
너무 좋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이고, 화이팅!
너무 잘해요, 노래.
응원하겠습니다.
저 지렸습니다. 아.
<laughs> 우리 여기서 인사 한번 할까요?
네.
하나, 둘, 셋! 충성!
충성!
<laughs>
오케이 오케이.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.
간다.
어, 틀어. 아, 빨리 틀어. 내 이름 불렀어. 내 이름 불렀어. 야, 침 흘렸어.